오늘은 마스터캣에 대한 TMI 영상. 마스터캣 지상평타는 일 회로 한 번 공격한다. 지상평타에 맞은 상대는 뒤로 밀려난다. 점프평타는 공중에서 한 번 공격한다. 점프평타에 맞은 상대는 지상평타와 다르게 밀려나지는 않고 살짝 뜬다. 점프 한 번에 점프평타를 두 번 쓸 수 있다. 상대가 hitbox가 큰 캐릭터인 경우 점프평타 두 번을 모두 맞추는 상황도 종종 나오는 편이다. 착지하기 직전에 쓴 점프평타 이후 지상평타를 쓸 수도 있다. 지상스킬은 일정 거리를 전진하면서 공중에 떠오른다. 지상스킬에 맞은 상대는 공중에 떠오르게 되고 지상스킬을 맞고 떠오른 상대를 점프평타로 공격할 수 있다. 지상스킬로 공중에 떠오른 이후 다시 점프를 할 수 있다. 지상스킬 사용 후 점프를 했을 때는 착지할 때까지 점프평타를 세 번까지 쓸 수 있다. 점령전 비맵에서 지상스킬을 활용해 궁포션 자리에 올라갈 수 있다. 점프 스킬은 아래를 향해 내려오면서 공격을 한다. 점프 스킬은 총 이 타로 첫 번째 공격은 사용하는 즉시, 마지막 공격은 바닥에 착지를 할 때 맞는다. 첫 번째 공격은 마스터캣 뒤에도 판정이 살짝 있다. 점프 스킬의 마지막 타격은 상대를 밀어내지만 첫 번째 타격은 상대를 아래로 떨어뜨리기 때문에 높이 점프를 한 상태에서 쓰거나 난간으로 마지막 공격을 캔슬하는 식으로 낙사 지형에서 낙사를 노려볼 수도 있다. 점프 스킬을 맞추고 살짝 밀려난 상대를 지상평타로 이어서 공격할 수 있다. 점프 평타 이후 점프 스킬을 쓸 수 있는데 점프 평타, 점프 스킬, 지상평타를 할 수도 있고 점프 평타, 점프 스킬 이후 점프를 하려는 상대를 다시 점프 평타로 공격 후 점프 스킬을 한 번 더 맞추는 걸 노려볼 수도 있다. 마스터캣은 다른 캐릭터와 다르게 궁극기 충전 방식이 다른데 평타나 스킬을 맞출 때마다 스택 하나를 얻고 오 스택이 되면 궁극기 사용이 가능해진다. 다른 캐릭터들은 피격 시 궁게이지를 얻지만 마스터캣은 피격을 당해도 궁 스택에 영향이 없다. 폭탄도 다른 캐릭터와 다르게 궁게이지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다. 스택은 유지 시간이 있기 때문에 공격을 계속 이어가지 못하면 스택이 초기화된다. 소형 궁포션을 먹은 경우에는 일 스택이 충전되고 대형 궁포션을 먹은 경우에는 풀 스택까지 충전된다. 소형 궁포션의 경우 일 스택만 충전이 되고 일 스택 유지시간이 많이 짧은 편이라 효율이 좋은 편은 아니다. 풀 스택일 때도 스택 유지시간이 있기 때문에 유지시간 동안 공격을 하지 않은 경우 초기화된다. 풀 스택일 때 공격을 할 경우 일 스택만큼 유지시간이 늘어난다. 궁극기가 사용 가능할 때 마스터캣 걷는 모션에 변화가 있고 이동속도 증가 효과를 받는다. 일반 재능 신속한 발걸음을 착용하면 이동속도 증가량이 더 높아지고 스택 유지시간이 살짝 더 늘어난다. 한 번에 여러 명의 상대를 공격한 경우에는 상대 수만큼 스택이 쌓인다. 마스터캣이 스매시 당할 경우에는 궁 스택이 모두 초기화된다. 궁극기는 정면을 향해 연타 공격을 한다. 자세히 보면 나비도 나온다. 타수가 많은 편이라 궁극기 한 번에 번개가 터진다. 공중에서 쓸 경우 꽤 오랜 시간 동안 체공이 가능하다. 지상 스킬 이후 점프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궁을 쓴 경우 궁극기가 끝나고 착지하기 전에 점프를 할 수 있다. 지상 스킬과 같이 쓸 경우 슬라이딩이 가능하다. 스킬과 평타 중간중간에 섞어서 궁극기 콤보를 맞출 수 있는데 보통 점프 평타를 맞추고 궁극기를 쓰는 게 일반적이다. 지상 평타는 상대를 밀어내기 때문에 궁극기 콤보가 불가능하다. 물론 상대가 벽에 몰려있어서 지상 평타를 맞고도 많이 밀려나지 않는 상황이라면 지상 평타 이후 궁극기를 쓸 수도 있다.
일반 재능 견인불발을 착용하면 궁극기를 사용할 때 피해 감소 효과가 생긴다. 궁극기 사용 이후 이 초간 지속되기 때문에 궁이 캔슬되어도 피해 감소 효과는 남아있다. 궁극재능 일순 청격을 착용하면 궁극기 데미지가 증가한다. 일반 재능 정신집중을 착용하면 스택 수만큼 모든 공격의 피해량이 증가하는데 궁극기를 사용할 때는 스택 수가 영이 되기 때문에 궁극기는 피해 증가 효과를 받지 못하고 사실상 평타와 스킬의 피해를 증가시켜주는 재능이다. 궁극기를 사용하는 중에 궁포션을 먹으면 궁극기 피해 증가 효과를 받을 수 있긴 하다. 마스터캣의 스킬은 쿨 타임이 일 점 이 초로 매우 짧은 편이라 지상 스킬 이후 점프 스킬을 다시 사용하는 콤보가 가능한데 타격을 하지 않은 경우에는 지상 스킬 이후 점프 스킬을 사용하지 못하고 타격에 성공한 경우에는 경직 시간으로 인해 점프 스킬까지 쓸 수 있다. 타격을 하지 않은 경우에도 지상 스킬 이후 점프 점프 스킬로 쓸 수 있긴 하다. 지상 스킬 점프 평타 점프 스킬 지상 평타 콤보를 할 수 있는데 이 콤보가 가장 무난하게 쓰이는 콤보이며 한 번에 사 스택이 충전된다. 마지막 지상 평타까지 총 오 타라서 번개도 터진다. 지상 스킬 점프 평타 점프 스킬 이후 점프를 하려는 상대를 점프 평타로 맞추면 점프 평타 이후 궁극기까지 노려볼 수 있긴 하다. 탁제하기 직전에 점프 평타를 맞춘 경우에는 지상 스킬을 좀 더 쉽게 맞출 수 있는데 점프 평타로 콤보를 시작한 경우에는 스택 하나를 더 쌓을 수 있는 장점이 있다. 지상 스킬 점프 평타 점프 점프 평타도 가능한데 상대가 점프를 할 경우 점프 평타를 한 번 더 맞출 수 있고 오 스택이 충전된다. 반대로 상대가 점프를 안 할 경우에는 점프 평타에서 콤보가 끊겨버릴 수 있다.
상대가 점프를 하지 않아도 상대가 살짝 점프를 한 상태에서 지상 스킬을 맞은 경우에도 지상 스킬 점프 평타 점프 점프 평타를 맞출 수 있다.
점프 평타로 콤보를 시작한 경우에는 지상 평타를 쓰기 전에 오 스택이 충전되기 때문에 점프 스킬 후 궁극기를 쓸 수 있다. 상대가 아예 점프를 안 할 경우에는 점프 평타 후 지상 평타를 다시 쓰는 방법도 있다. 일반 재능 명경지수는 체력이 오십 퍼센트 이상일 때 모든 공격의 피해량이 증가하는 재능으로 정신집중과 함께 사용하여 스킬 평타의 데미지를 높일 수도 있고 궁극재능과 함께 사용하여 궁극기의 데미지를 높일 수도 있다. 체력이 높을 때 효과가 적용되는 재능이기 때문에 재능 효과를 잘 활용하려면 체력 관리를 잘해야 하는데 힐이 가능한 옥타비아나 골디로 명경지수 마스터캣의 체력 관리에 도움을 줄 수도 있다.